알쏭달쏭 법률 yes or no를 통해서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봤을 그런 생활 법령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묻지마 폭행이 더욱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화를 억누르지 못하고 불특정 다수에게 표출하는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시민들이 좀 불안감에 휩싸이는 경우도 있는데, 과연 폭행으로 인해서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폭행으로 인해 자, 폭행과 관련한 OX 퀴즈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경찰이 2개월간 생활주변 폭력행위 특별 단속 결과 59.1%로 공무집행 방해가 많았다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자, 두 분 어떻게 보셨는지 OX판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두 분 다 X를 들어주셨습니다. 자, 정답은 X인데요. 경찰에서 묻지마 폭행 등 생활주변 폭력 행위를 2개월간 특별 단속한 결과 총 24,881명을 검거하고 이 중에 546명을 구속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기간 길거리 등이나 생활 주변 폭력 유형으로 폭행이나 상해가 59.1%였고요. 그 다음으로는 업무방해, 손괴가 19.3%, 그다음 공무집행방해가 7.0% 순으로 나왔다라고 합니다. 역시나 폭행이나 상해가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는데 이 안에 묻지마 폭행도 포함이 되는 거죠, 강 변호사님?
네, 맞습니다. 묻지마 폭행 사건 최근에도 계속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며칠 전이죠.
예.
11월 10일경에도 지하철 승강장에서 술에 취한 상태로 그냥 일면식도 없는 행인 여성 3명을 그냥 폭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20대 여성 2명의 머리와 뺨을 때리고 그 다음에 50대 여성의 멱살을 잡고 이제 이렇게 폭행을 하다가 출동한 경찰까지도 발길질하는 이런 묻지마 폭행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예.
죄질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경찰은 구속영장을 또 신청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묻지마 폭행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대표적으로 서울역 묻지마 폭행 사건이 정말 이슈가 됐었죠.
맞아요. 예. 예.
저도 사실은 묻지마 폭행 사건 상담을 최근에 받았는데 정말 가슴이 아파요. 피해 내용을 들어보면.
가만히 있다가 봉변을 당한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날벼락이거든요, 진짜로.
예.
그런 사건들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자주 일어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정말 이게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너무나 끔찍하고 두려운데, 서울역 묻지마 폭행 사건 아까 강 변호사님이 방금 언급해 주셨는데 정확히 어떤 사건이고 어떤 처벌 받았는지요?
네.
네, 지난 5월경에 SNS와 뉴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알려진 사건이었어요.
네.
사실은 이게 서울역에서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피해자 여성분이 이제 바로 철도경비대에 신고를 했습니다. 내가 이런 일을 당했으니 조사를 좀 해주십시오.
음.
그랬더니 경비대에서 CCTV를 좀 돌려보더니만 이제 못 잡습니다. 이거 지금 사각지대도 있고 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라고 해서 그냥 덮어버린 사안이었어요.
네. 아이고.
당사자는 좀 너무 억울하고 하니 이제 그걸 인터넷에 올리고 국민신문고에도 청원이 올라가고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그때서야 수사가 갑자기 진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너무했네요.
예.
<laughs> 네.
근데 정작 수사가 진행이 되니까 이제 이 피의자의 신원, 인적사항, 전화번호, 주소를 전부 특정을 해서 그 사람의 주소지에 들어가서 긴급 체포를 해버렸습니다.
음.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체포를 했으니 영장을 받아야 되는데 영장이 기각이 됩니다.
네. 아, 왜요?
기각이 된 이유가 뭔가 하고 봤더니 이 사람이 집 주소도 알고 뭐 전화번호 다 신원 특정한 상태에서 집에 가서 자고 있는 사람 깨워가지고 체포를 했는데 긴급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영장이 이제 구속영장이 나오지 않은 거예요.
네. 아, 네. 아,
그 뒤로는 이제 또 이게 묻지마 여성 혐오 범죄다라는 이유로 또 이제 구속영장을 한 번 더 신청을 했는데 그때 재판부는 이게 여성 혐오 범죄가 아니라 조현병 등 정신장애로 인한 범죄이기 때문에 또 구속 사유는 없다라고 해서 불구속으로 재판이 진행된 사례였습니다.
오. 네. 네. 음. 그랬군요. 조금 어이가 없네요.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진짜 억울하네. 맞은 사람 피해자는 분명히 있는데 가해자가 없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왜 이런 판결이 난 건가요?
예.
네, 그 문제의 핵심에는 정신질환, 즉 피의자의 조현병 때문입니다.
음,
조현병, 좀 단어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예전에는 정신분열증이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죠.
예. 음, 네.
정신병의 가장 대표적인 유형 중에 하나인데 뇌에 이상이 생겨서 이제 뭐 환각을 보거나 환청을 듣거나 정상적인 그 판단이나 행동이 안 되는 거죠.
어, 예.
근데 이런 조현병 때문에 일어난 강력 범죄들이 좀 종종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조현병을 이유로 또 법원이 심신미약이나 심신상실을 이유로 감형, 이렇게 판결을 또 형을 깎아주니까 굉장히 국민들이 분노를 하는 거죠.
음, 네.
피해자가 막대한 피해를 입었는데 단순히 가해자가 정신병이 있다는 이유로 감형을 해주는 게 국민의 법감정에 맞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음,
대표적인 예가 강남역 묻지마 살인 사건을 들 수가 있어요.
예, 예.
굉장히 전 국민적으로 공분을 샀던 사건인데요. 2016년 5월경에 서초구에 있는 한 이제 노래방 화장실에서 가해자 김성민이 흉기를 들고 숨어 있다가 남성들이 들락날락한 건 다 보내고, 패스하고 피해 여성이 들어오자 아무 이유도 없이 흉기로 칼로 수에 찔러서 사망을 살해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네. 패스하고, 예.
그 사건에서 이제 김성민은 살해 동기가 뭐냐 이렇게 이제 조사를 하니까 뭐 평소 여자들한테 무시를 많이 당해왔다.
네.
그래서 참을 수 없어서 범행을 저질렀다.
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동기를 들었는데요.
네.
이제 수사를 해보니까 그 김 씨의 어머니에 따르면은 그 김성민 가해자는 계속 조현병 치료를 받아왔었다고 합니다.
어,
정신병원에 입원 치료도 했었고요. 근데 2016년부터인가 이제 약물 복용을 중단하면서 조현병이 심각해졌다고 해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살인 범행에까지 이르게 됐는데 이 사건에서 조현병을 이유로 심신미약이다 해서 감형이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무기징역이 선고됐었어요.
아,
1심에서.
네.
그런데 최종적으로는 징역 30년으로 감형이 됐습니다.
살인을 저질렀는데.
네, 그러니까 그래서 국민들께서 많이 분노를 하셨죠.
예.
아니, 정신병을 이유로 이렇게 선처를, 그러니까 감형을 해주면 되냐.
그럼 피해자는 억울해서 어떡할까요, 이거.
그렇죠. 죽은 피해자는 얼마나 또 유가족들은 억울하겠습니까?
그쵸.
예, 그런 점이 또 문제가 됐는데요.
음,
이제 그러면은 조현병 말고 또 장애인 복지법상 또 정신장애인이 될 수 있는 유형이 또 정해져 있어요.
네. 예.
법에는. 그래서 조현병뿐만이 아니라 분열형 정동장애, 양극성 정동장애, 반복성 우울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만 이제 장애인으로 이렇게 정신장애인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런 정신장애를 갖고 있는 자가 형사범죄를 저지르면 심신미약 또는 심신상실을 이유로 감형이 잘 된다는 거죠.
음.
그런 점들이 이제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는.
예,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요, 이 정신질환의 문제가 아닌 그야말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묻지마 폭행을 저지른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대검찰청에서 2017년에 그 묻지마 범죄 근절을 위한 폭력범죄 엄정 대처를 위한 사건 처리 기준 방안이라는 걸 마련했습니다.
기네요.
예, 굉장히 길고 좀 생소한 이름인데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저도 이번에 이걸 읽어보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던 게, 보통은 합의를 하게 되면 뭐 수사를 아예 안 해버리거나 당연히 불구속으로 진행되거나 이런 경우가 더 많은데, 합의 여부를 불문하고 특별 가중 요소로 보아서 구속 수사를 하게 하고 재판에 들어간 이후에도 가능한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도록 지침을 세운 겁니다.
음, 네. 아, 예. 음, 예.
사회적 약자를 상대로 해서 4주 이상의 치료를 요하는 상해를 입힌 경우에는 초범이거나 합의가 바로 됐다 하더라도 원칙적으로 구속수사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렇게까지 좀 강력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건 입법의 영역을 입법이 되기 좀 이전 단계에서 좀 긴박하고 또 국민적 요청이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법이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수사권을 좀 강력하게 하도록 이제 규정을 두고 있는 건데, 사실 이런 내용들을 좀 전 국민적으로 좀 알아야 이제 묻지마 폭행이라는 게 단순한 폭행보다 훨씬 더 좀 중요한 범죄이고 강력하게 처벌될 수 있는 사안이구나라는 걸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 묻지마 폭행이 아무래도 자신보다 약한 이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노인이나 여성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여혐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좀 판단만 할 것이 아니라 상해를 입혔는지 피해를 입혔는지에 대해서 좀 엄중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OX 퀴즈를 한번 드려볼 텐데요. 폭행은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으면 처벌할 수가 없나요? OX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어디 내려놓으셨나요? 네, 강 변호사님 O 들어주셨고, 이 변호사님도 O 들어주셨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정답은 O인데 이게 우리 법률방송 애청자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죠. 며칠 전에 또 이에 해당한 사건이 일어났었는데 어떤 사건인가요?
네, 며칠 전에 SNS 상에서 굉장히 화제가 됐던, 논란이 됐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부산의 한 지하상가에서 남녀가 실랑이를 하다가 몸싸움으로 번졌고 남성이 여성을 일방적으로 이제 폭행하는 영상이 이제 찍혔습니다.
네.
지하상가 CCTV를 통해서. 근데 폭행을 해서 쓰러진 여성을 상대로 그 가해자 남성이 휴대폰을 들고 또 무차별 폭행하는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성은 쓰러졌죠.
네.
근데 남성은 그냥 쓰러진 여성을 두고 가버린 거예요. 그 이후에 지하상가에 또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분들이 이제 사람이 쓰러져 있으니까 가서 이제 경찰에 바로 신고하려고 했는데 그 여성이, 피해 여성분이 정신을 차리고 나서 아, 괜찮다고 하면서 또 그냥 가버리셨나 봐요. 예. 그렇게 이제 뒤늦게 경찰이 이미 다 피해자분이 떠나고 나서 경찰이 출동을 해서 이제 사건을 알아본 것이죠. 근데 사실 형사사건이 입건이 되려면 피해자가 뭐 신고를 해서 조사도 받아야 사건이 이제 형사사건이 이제 진행이 될 텐데 피해자분은 그냥 뭐 아무런 그 인적사항 같은 것도 남기지 않고 떠나버리셔가지고 사건이 이제 그냥 더 진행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네. 예, 예.
그런데 그 해당 폭행 영상을 그 지하상가 관리사무소 직원이 SNS에 이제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이 퍼지면서 사건이 이제 커진 것이죠.
네.
그래서 결국 그 가해자, 여성을 폭행한 그 남성이 경찰에 출석해서 조사도 받게 됐고 사건의 전말이 좀 밝혀진 것이죠.
예, 예, 예.
그래서 둘 사이가 그렇죠.
남에 의해서 신고가 됐군요.
예, 그래서 둘 사이가 뭐 연인 관계였는데 피해 여성이 뭐 휴대폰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뭐 폭행했다. 이런 어떤 사건의 전말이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데요. 근데 아직도 그 피해 여성은 소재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런데 이 사안에서도 문제될 수 있는 게 폭행은 아까 폭행죄는 반의사 불벌죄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피해 여성이 지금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어떤 그런 태도를 보였어요. 그럼 만약에 이 사건에서 피해 여성이 아, 나는 그 남자 처벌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의사를 밝히면 처벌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끝나는 거예요?
물론 다만 실무에서는 단순 폭행이 아니라 상해 사건으로 사건이 입건이 되고 수사가 진행되면 설령 합의가 되더라도 피해자가 처벌 불원 의사를 밝히더라도 처벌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 점이 폭행과 상해가 좀 다른 것이죠.
아, 그런 점이 조금 차이점이 있군요.
네네.
근데 이 사건은 폭행의 시비를 가리는 것보다 사실 CCTV 유출이 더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지금 CCTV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임을 이제 식별할 수 있는 개인정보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고 있고요. CCTV를 관리하는 사람은 개인정보 처리자로서 본인의 동의를 받지도 않고 또 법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이런 영상들을 외부에 유포한 거기 때문에 처벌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 사건은 데이트 폭력 중에 한 사례가 아닐까 싶은데 만약에 이로 인해서 피해자가 다쳤을 경우에 뭐 나는 처벌을 원치 않는다 이렇게 하면 정말 가해자는 처벌을 아예 안 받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는 사실 이 사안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얼마든지 경찰이나 검찰, 그러니까 수사기관이 의지가 있으면 처벌시킬 수 있는 게 휴대폰으로 피해자를 막 내리쳤어요.
네. 아이고, 네.
그런데 판례에 따르면은 이 휴대전화도 위험한 물건이 될 수 있고, 그러면 단순 폭행도 아니고 특수폭행이 될 수도 있고요.
음, 네. 무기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그렇죠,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특수폭행, 또 다쳤다는 점이, 그러니까 상해는 어떤 신체가 훼손되거나 일부라도 생리적 기능이 훼손되면 상해가 될 수 있는데 그럼 특수상해도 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설령 합의가 되더라도 처벌될 수 있는 사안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만약에 데이트 폭력에 따른 또 다른 범죄와 형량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알아볼게요, 이 변호사님.
이게 유형 중에 굉장히 많은 것들은 이제 주거침입, 이제 연인의 집에 들어가서 원하지 않는데 들어가서 다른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에 당연히 주거침입 성립할 수 있고요.
음, 음, 예, 예.
또 이제 협박을 하는 경우 당연히 협박죄 성립하는데 협박할 때도 뭔가를 들고 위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주변에 소화기 같은 걸 들고 이제 협박하는 사례가 좀 종종 있습니다. 주변 눈에 보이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 다 특수협박으로 의율될 수가 있습니다.
음,
또 아울러서 이제 감금죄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보통 싸우다가 그러면 이제 못 나가게 몸으로 막거나 하고 잠궈버리는데 또 감금죄가 성립을 하기 때문에 범죄가 줄줄이 줄줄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아, 참 오늘은 요즘 날로 늘어가는 묻지마 폭행이라든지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폭력은 어떠한 이유가 됐던 간에 정당화될 수 없음 반드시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은 생방송 법률 상담과 함께하고 계십니다.